오늘 아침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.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. 저 사람 꿈속에서 사는 사람 같아요. 정신이 나간 사람 같이 산다는 뜻이죠. 현실이 중요하다는 거죠. 믿음의 삶에서는 어때요? 물론 현실이 중요합니다. 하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중요한 거죠. 보이지 않는 세계가 비현실 아닙니까? 왜 믿는가? 뭐 때문에 믿는가? 사람들은 영생이라고 아마 대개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. 그런데 영생의 내용에 대해서는 생각하는지요? 목회자로서 참 아쉬운 마음이 천국에 대한 가르침이 참 부족한 것 같아요. 물론 성경의 구체적인 내용은 별로 없죠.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반드시 전해야 합니다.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한 설명인데 아마 이것보다 더 분명한 설명은 없는 것 같아요. 설명할 수 없다. 이게 진짜 설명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하나님 안에 있는 소망을 우리가 실제로 바라고 사는가, 그리고 그 소망을 바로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. 사람의 소원을 한마디로 얘기하라 한다면 대개 행복과 만족이 아닐까 생각해요. 아마 대개 수긍할 겁니다. 그런데 뭔가 충분한 답이 아닌 것 같지 않아요? 믿음이 없다면 충분한 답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라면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? 아니, 그 충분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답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. 행복과 만족은 어디까지나 이 땅 삶에서의 얘기예요. 반드시 끝이 있는 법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땅 삶 너머에 대한 소원과 소망이 있어야 당연하다는 거죠. 세상 사람들은 그 행복과 만족이 끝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는데 끝이 나기 전에 누릴 것 다 누리려고, 그래서 행복과 만족이 궁극 소원인 거죠. 이런 생각 해봤어요. 사람들 이런저런 보험 들죠. 그런데 그 보험 중에서 최종적인 보험이 뭘까요? 생명보험이겠죠. 근데 생명 이상으로는 생각 못하는 거죠. 아니, 불가능하죠. 왜냐하면 끝이니까요. 그런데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. 존재보험이라는 거. 이 제가 그냥 해보는 얘기입니다. 이게 뭐냐? 믿음으로만 받게 되는 하나님 안의 소망입니다. 여러분 믿으시니까 모두 이 존재보험이라는 거 가지고 계신 거예요. 근데 이 땅 삶에서 우리가 보험으로 뭔가 보장을 받듯이 이 믿음으로 받는 그 하나님 안에 든든한 소망을 실제로 가지고 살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.
하나님 안의 소망은 행복과 만족이 아닙니다. 그 너머입니다. 우리가 믿고 구원한다 할 때 천국을 생각합니다. 그게 행복과 만족 차원입니까? 만약에 그렇다면 어떤 행복과 만족으로 이해를 하십니까? 그거 이 땅 차원 아닌가요? 사람 차원, 삶의 차원 아닌가요? 왜냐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한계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. 우리 머리로. 그래서 천국을 잘못 알고 있는 거죠. 오늘 이 말씀 보세요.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한 것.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. 상상을 뛰어넘는다는 거죠. 단순한 불가능이 아니라 차원 자체가 틀린 거죠. 그래서 더 이상 설명이 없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진실이죠. 모른다는 게 맞는 거예요. 하나님 아니시고는 그 누구도 알 길이 없는 법입니다. 근데 바로 이 점이 중요한 거예요. 상상 불가능이기 때문에 진짜 소망인 거죠. 여러분, 잡을 수 있을 만한 것을 잡으려고 하는 것을 소망이라고 하죠. 그죠? 뭔지 모르면 소망이라고 안 하죠. 하지만 믿음에서는, 하나님 안에서는 바로 그게 소망인 거예요. 여러분, 보이지 않는 소망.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. 보이지 않는 소망이 참 소망입니다. 소망의 정의가, definition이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소망이 아니죠. 세상은 모르는 소망이에요. 하나님 자녀만이 가지는 소망이죠. 중요한 점은 우리가 실제로 그 소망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죠. 많은 믿는 자들 세상에 매여서 살아갑니다. 왜 그래요? 그게 삶의 현실이기 때문에. 그렇다면 믿음은 뭔가요? 믿음이 장래 구원만이 예수님 왜 함께 계시는 거예요? 우리가 현실을 뛰어넘어야 합니다. 현실로부터 자유해야 해요. 그래야 참된 믿음입니다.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뜻입니다. 아멘. 믿는다면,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면, 내 안에 예수님, 성령님께서 거하심을 확신한다면 우리 삶의 소망은 행복과 만족을 뛰어넘어야 합니다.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한, 상상도 못할 그 영화로움, 시간을 초월한 영원한 영광, 그 소망이면 이 세상이 부럽지 않아요. 두렵지도 않고 매이지도 않습니다. 믿음의 삶은 안 믿는 자들이 보기에는 꿈꾸는 자 같은 삶이어야 진짜 믿음의 삶입니다. 하나님이 주신 소망은 눈으로, 귀로, 마음, 생각, 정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영화로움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 이겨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.
기도합니다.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세상 자녀 같은 모습이나 삶이 되지 않도록 참으로 구별된 모습과 삶으로 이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